아니 좀 같은 미션 이런 거 만들지 좀 마라. 해야지 뭐하는 거야. 때리지도 못하고. 쉣, 여기 못 먹잖아. 아, 차로 길막해 놓으면 튕겨나오잖아. 와, 지렸다 지렸다.
Supply drop complete.
허, 됐다. 이러면 튕겨나오. 하... 그룹을 해체시키고 화이트 맘바를, 그 대가리 화이트 맘바를 데리고 와라. 야, 같이 째자.
Detected. You have arrived at your
진짜 어린애들이네. 야, 그 레이저 쬐고 있으면 안 되지. 저기도 있다. 쟤한테 물어보자. 빨리 차, 이 새끼야. 어린 게 뻥을 많이 맞았는지 약이 잘 안 듣네.
enemy presence detected. The map has been updated.
그렇지, 쟤는 순수한 애네. 뚜시 에크 에크. 뭐야, 왜 안 잡혀? 아씨, 어려워 그런가? 아니 아니, 잡으라고. 어려서 그런가 보다. 직접 찾아야겠다.
Destination.
들어줬고. 보이지 않아 아직도 우리 꼬마 친구 여기 있네. 아, 쟤는 군인은 될 자질이 없어. 아, 얘는 자리 선정했나? 설마 배에 있나 보다.
정답입니다.
야, 테이블에 다이아몬드 냅두나? 금수저 새끼들 이거 씨, 못 사는 척하네? 다리 맞춰도 안 되나? 다리만 쏘자. 안 되네.
A child has died.
아씨. 아씨, 아니, 죽이지 말라며.
Boss, you killed a child.
다치기만 했잖아. 평소에 애들 한 방 쏴도 안 뒤지더만 왜 얘넨 그냥 죽는데. 졸라 억지 부리네, 이 게임.
밤이 아니, 이 새끼들 다이아몬드 걸고 도박하나. 테이블 마다 있네. 오케이. 오, 이 새끼 포스. 야,
So you're the so-called White Mamba.
내가 화이트 맘바야? 밀러 닮았다. Never be.
Something tells me that's not the name your parents gave you.
아니 진짜 죽이지도 못하게 할 거면서 싸우게 하지 마라. 열체인다 또.
Extraction arrived at Mother Base.
이 새끼야 씨. 아니 죽이지도 못하고 또 어쩌라고. 미치겠나 이거. 아이 좀 양아치다 씨발. 난 총통 못 쏘고. 또 심심심 개같은 미션 또 시작됐네 씨. 아니 나도 씨발 좀 때리자. 술래잡기도 아니고 이거 뭐야? 하! 어이가 없다.
어이? 어이가 없네, 개새끼.
아니 좀 같은 미션 이런 거 만들지 좀 마라 씨. 해야지 뭐하는 거야. 때리지도 못하고. 개새끼야. 개새끼야. 얼마 더 때려야 돼? 한때 꿈이 유치원 교사였는데 절대 되면 안 됐겠다. 유치원 교사가 아니라 그 뭐고 어린이집 원장 돼서 꿀 빨고 싶었는데 꿈이었는데 됐으면 개빡쳤겠다.
진짜 적당히 해라. 봐주는 거 티 안 나나. 씨. 뚝 빼기.
You lose, Commander.
넌 커맨더의 자격을 잃었다. 아휴. 씨.
Mission info has been updated.
헬리콥터 빨리 와라. 열체니까.
The map, please. Landing zone confirmed. Development project has been added.
이 또 높은 데서 착지했다 뒤지겠지 이 새끼? 거머. 이걸 데리고 와서 뭐하게? 오, 근육은 좀 있다. 네. 간지. 여, 상남자.
Welcome to Outer Heaven.
우리 천국에 온 걸 환영한다. 시박. 적당히 해야지.
We got rules around here.
여기서 규칙이 있다.
Never draw a weapon on a fellow soldier. You got that?
무기를 쓰면 안 된다. 니는 맨날 총 쏴대잖아 얘네한테. 아,
Anyone here can use a knife or a gun.
누구나 여기서 칼이나 총을 쓸 수 있다.
What you're gonna learn is how to use your head.
What the?
When you get that under your belt, then you're free to leave.
떠나고 싶으면 떠나도 된다. 와, 졸라 세.
응? 아, 막았지. 어!